감사합니다. 아니, 아울렛이야. 무슨 커피가 파는데? 어머, 사람, 뭐, 뭐야? 아, 선물.
잘 들어. 헐, 흑임자 크림 맛.
아, 아, 따뜻한 거 먹고 싶었네. 이게 진짜 시그니처라고 하니까.
이거 어때? 맛있어? 이거 먹어봐봐.
크림만 들어왔어.
야, 먹어봐봐.
단판 라떼?
응.
음!
신선, 그치? 이거 완전 겨울 메뉴.
와, 집만 마시는 거. <laughs>
야, 아니야, 이거 완전 핫플이야.
아, 그래?
응.
머스 가능. 그래? 또 나만 몰랐어.
근데 여기 엄마들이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아, 그럴 것 같아.
어.
내가 한 입 먹어봐. 미안, 내가 권유를 안 했어.
아니, 이거 그냥, 아니, 왜 이거, 아, 알아.
빵, 빵 마셔.
어? 아니야.
먹었어?
어.
기억이 안 나.
<laughs> 아, 또 먹을 거야.
어, 먹어, 먹어. 예약. 아, 언제 가요?
아니야. 어, 그게 예쁜데?
이마는 왜 안 돼?
<laughs> 이만 원래 안 되는 건가 봐.
야, 이마 왜 안 돼? 잠깐만.
참 예쁜 것 같은데?
어, 이건가? 이게 뭐야? 이거야? 왜 이렇게 아바타 같냐?
아바타. <laughs> 잔 진짜 커.
찍고 싶은데 없어.
잔에 일단 목 좀 녹이게나. 아, 어.
몸 녹아? 사르르 녹아?
발은 추워. 아, 너 가지 좋아해? 나 가지 안 좋아해.
안 좋아해?
어, 근데 이거 여기서는 좀 먹어.
안 먹어?
이거 다.
무슨 일이야?
아니, 술 먹으려면 일단 빈속을 달래야지.
이 정도? 어. 딱 여기.
아, 아, 참 오랜만에 먹는다.
어.
부위 설명 도와드릴까요? 이 왼쪽에 있는 흰살비볶음 드시면 이제 담백하고 좋으시고요. 완도산 광어랑 도미, 제철 방어랑 연어고요. 대왕오징어 위에는 향이랑 같이 음미하시라고 유자 껍질 갈아서 올려드렸고요. 마지막 초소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우리 그때 많이 마셨어. 했을 텐데. 맛있어?
아니, 나 아직 샐러드 먹고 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아, 집에서 맨날 이런 샐러드 먹었으면 좋겠다.
아, 맛있다.
그래.
맛있다.
맛있어서 이제 한번 먹어봐.
하나 먹고 먹자.
어. 아니야, 그냥 먹고 마시는 거.
어, 먹고 후식으로.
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자분들.
지금 중현이
어.
오 번 살짝 나와야 돼요.
음, 맛있겠다. 미리 해놓자. 응, 다 나왔으니까. 아, 이거 아니야? 음, 심한 봐. 알아서 이렇게.
어, 다 맛있는 것 같은데?
인간적으로. 음, 편하게?
네, 저한테 말씀하세요.
저희 카라하게도 하나만 주세요.
카라기 하나요?
네.
네. 김치 일 번 카라기 주문하신 거 바로 지금 넣어주세요.
나 입에 들었다. 아, 맛있다.
맛있어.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그지?
응. 저거 하고 있는 거 제재하지 않나?
느낌이 아니네.
짠이요.
짠.
<laughs> 엄격한 관리.
어, 너무 나 이거 먹고 마실래.
어.
아우, 정. 너무 좋다.
어.
따뜻하고 맛있다.
이런, 어.
이거, 이거.
단무지 하나도 안 먹었어.
나 하나만. 나 단무지 진짜 러버인데.
야, 나 진짜 아직도 우리 집에 그냥 중학교 때 너네 집에 가가지고 단무지 무침 먹었다고. 근데 왜 자꾸 너 안 했다 그래.
단무지 무침?
응.
단무지를 못 줬다고?
단무지 팍 물기 짜서 꼬들꼬들해서 고춧가루랑 그걸 한 번에 너네 집에서, 응, 나 처음 먹어보고 맛있어 먹었다고.
우리 집에? 근데 우리 집에서 그걸 왜 먹었어?
왜 먹어? 너가 집주인인데 너가 어!
내가 줬어?
야, 야, 그러면 내가 너네, 응.
엄마 없이? 아, 엄마가 안 해주고?
아, 너가 반찬통에 또 꺼냈다니까?
뭐 라면 먹었어, 우리?
몰라.
설마 내가 너한테 단무지만 주지 않았어?
그치? 그때, 아무튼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
아, 라면이었는데 단무지였나? 그러니까 내가 라면에 단무지를 엄청 먹었으니까.
나 근데 단, 단무지 양념돼서 무친 걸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었어.
아, 그래?
응.
근데 지금은 많이 있잖아.
어, 그치.
어, 그래, 그치. 아, 그때는 어렸을 때는, 아,
그때 그 맛이 아니었지. 아, 몰라. 너 방에 사진 이렇게 걸어놓은 거 봐.
어, 야, 아직도 있어.
야, 있어야지. 내 시그니처야.
아니, 그러면 우리 이번이 일월 말이잖아. 그러면
보자, 내가 운전할게. 야, 이거 야, 있잖아.
어... 이 나는 못해.
내가 할게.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라도 진짜 과자비라도 공짜로 가는 느낌 뭔지 알지? 아, 꺼져. <laughs> 바, 반응 진짜 짜증나. 왜 쳐? 어, 킹받아. 아유. 왜?
어떻게 그럼.
따뜻할 때 하나 먹자.
아, 진짜 웃겨. 맛있어? <laughs> 원래 이런 거 있지. 나도 그런데 먹기 쉽진 않아.
그거 까짜야. 아니, 이게 먹자마자 음! 이러는데 까짜야. 씹어봐야 돼요.
가짜 아니고 까짜야?
까짜. 음.
아, 근데 여행이면 다 좋잖아.
무슨 말 할라 했는데.
아니, 갈 데가 너무 많다.
아, 맞아? 아닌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의심스러워.
나 다 적어놓는단 말이야. 갈 만한 데.
아, 진짜?
음, 난리 나지. 단풍 보러 갈 때도 다 해놨지.
가을? 그럼 가을에 말해줄래?
어, 아, 어.
왜냐면 당연히 더 나으면 괜찮아.
음, 그치.
근데 사람 일은 혹시 모르니까 더 안 좋은 후회할까 봐.
맞아. 음. 아, 근데 그거 했는데 너무, 어, 깜짝 놀랐어.
맞아?
뭐 해야 돼? 나 몰라. 안 해봐서 그래.
오, 야, 나도 그런 거 안 해.
잠깐만.
아, 뭐, 아, 아 진짜.
야, 아직도 안 먹었냐? 좀 빨리 먹어. 응.
드셨던 초밥 중에 서비스 초밥 하나씩 드리는데 어떤 걸로 드릴까요?
뭐 먹을래?
나 탕수육.
어, 저도요.
대하로 두 개 드릴까요?
네.
네.
접시 정리해 드릴게요.
별로 안 킨다.
괜찮아?
응.
마음에 들어? 뭐라고 올릴까?
그럼 너 알아서 해.
알았어. 야, 보지 마라.
음.
야, 너 고삼이가 뭔지 알아?
음.
고삼이 뭔지 알아? 몰라?
고삼? 열아홉 살?
고삼이,
뭔데?
고맙고 사랑하고 미안하고 뭐. 어, 진짜.
너 고삼이라며.
고삼이, 고삼이.
고삼.
그냥 내가 풀로 써줄게. 말 안 하려다가 못 알아들으니까 써준다고 했는데.
아니, 고삼이 아는 사람.
근데 미안한 건 없으니까 고맙고 사랑하고 뭐.
아니, 미안해. 그, 이런 거 미안해. 나한테 뭐라 했잖아. 저렇게 해놓고 저래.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와서 이- 지금 팩트가 문제가 아니라
어. 없어, 보조 배터리.
생일 선물 보조 배터리 사줄게. 생일 선물 보조 배터리.
아니, 내가, 아니, 알아준다. 가니까 동네 왔잖아. 으, 으, 으.
아니 지금 팩트를 챙길 게 아니라 팩트 한 번 더 발라서 안 발랐어?
안 말라.
안 발랐지. 야, 보조 배터리 들고 다녀.
아니, 한 번 할게. 해야겠다, 아까우니까.
지금 괜히
너는?
너는 엠비티아이 J가 아니야. P야.
아, 난 좋아. 계획 짜는 거 좋아하는데, 계획 짜기 싫어하는 거야.
나랑 반대네.
짜는 거 좋아해?
나는 완전 핵 J.
음.
계획 짜는 거 너무 좋아. 그러니까 여행 계획 내가 짤게. 그대의 눈동자에 치열. <laughs>
아, 눈 감을.
들고 계시는 거야.
아, 그래?
블루테이프 들고. 그래가지고 나 진짜 처음에 자기 사장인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그냥 너 뭐 마실 거야?
나? 일단 첫째는 소맥 먹고.
그럼 우리 맥주잔 필요 없지?
아, 여기다 먹게?
어.
어, 그래.
길을 건넜어. 근데 그 검사 결과.
야, 나 이거 먹는다.
응.
메뉴, 메뉴 있길래.
아, 기본 아닌데.
응.
진짜 뜨거워, 튀어, 튀어. 웃겨. 음. 아, 맛있다. 뭐야? 뭐.
우리 잠깐 더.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너는 되게 노력하고 이해하는 편이잖아.
뭐야?
스시 있어, 혜진아?
어.
아, 몰라. 나 그냥 그러니까 여기 받침만 온 줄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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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밑에까지 통으로 왔어.
나 이거 조그만 거 별로
외국. <laughs> 어머, 깜짝아. 와, 사람들 빠르다, 빨라.
우리가 살짝 빨리 온 거야.
응.
그러니까 조금 안에 샤워실까지 다 있고 막 이런 데야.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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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냥 우리 옛날에 갔던 데가 진짜 초반에 간 거야.
우리 진짜 그 이상한 데 간 거야.
아니, 요즘 글램핑 장난 아니더라.
완전 그냥 호텔이야. 안에가 침대 있고 다 같이 잘 수 있고 보통 친구.
어, 내 말이. 응. 말 시켜. 일단 탕 빨리 하나 시키자.
내가 그걸 엄마한테 얘기해줬. 그나마 우리 엄마 오늘
어.
국물 너무 없고.
간장 안 주냐?
사장님
응. 계란 오면 말하자. 간장에 와사비.
아, 밥만 다른 느낌.
아, 맛있다. 맛있지? 역시 사람 국물이야.
저 삼월에 여행 가자. 부산.
가자, 진짜 가자. 난 진짜 난, 난, 난
그러니까 나 바로 야, 내가 제일 그러니까 나 국물은 그냥 그렇네요.
다 흘렸어.
아니 보여주려면 아니 보여주려면 흘려야지. 아니 보여주려면 흘릴 수밖에 없어.
아, 빵. 그래. 그건
저 물 좀 주세요.
죄송한데 혹시 간장 있을까요? 간장. 네.
간장 어디다가?
네, 이거 찍어 먹게, 네네.
아,
아,
와사비 간장.
어, 감사합니다.
이거 올려줘.
아, 진짜 다.
품이 애지간히 있는 게 아니잖아.
어.
약간 셌대요.
어, 감사합니다.
열 시까지만 놀면 좋겠다.
그니까.
아, 옛날에는 여기 예술회관 추억이네 그것도.
음. 야, 먹어. 따뜻해. 맛있어. 맛있다.
안녕하세요.
혹시 자가키트 있을?
어, 지금 하나 딱 남았는데.
하나 주세요.
네, 하나 괜찮으세요?
하도록 하지.